안녕하세요. 세계금융연구원 골든클럽 정기준 원장입니다. 국내 주식시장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코스닥은 투자 심리가 땅에 떨어졌다가 안정을 찾았어요. 특히 에코프로 BM이 좀 오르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시장 분위기, 투자 심리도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자, 녹화는 지금 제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이번 주 녹화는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이고 공개는 아마도 목요일날 공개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아마 또 문자로 발송드리는 것은 다음 주 월요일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또 월요일날 시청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 전략은 이제 다 지나갔으니까 필요 없고 설연휴 이후 전망과 전략을 좀 짜봐야 될 것 같아서요. 약간 특집식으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먼저 코스피 지수 함께 보시겠습니다. 코스피 지수 보시는 것처럼 기업 value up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기대 때문에 우량주들이 좀 올랐는데, 사실 이제는 지수하고 연동성들이, 종목들 간의 연동성들이 좀 떨어지고 있죠. 어떻게 보면은 그것도 다행스러운 일이라고 봐야지 될 것 같아요. 계속 이제 에코프로, 코스닥은 에코프로, 코스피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여기에 발이 묶여 있다 보니까는 뭐가 될래도 안 되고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번에 기업 value up 프로그램 기대감이 나오면서 외국인 매수도 들어오고 또 PBR이 낮은 종목들, 거기다가 플러스 알파로 현대차, 기아차가 대표적일 수 있는데 실적 전망도 좋고 그러다 보니까는 신용등급도 올라가고 그리고 또 인도 법인 IPO도 예정이 돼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좀 뭔가 건덕지가 있는 기업들 주가 크게 치고 올랐어요. 그런 것들이 실제로 코스피 200 내에서 좀 흐름을 이끌다 보니까는 선순환 고리가 코스피 시장에서는 만들어졌다. 그래서 좀 이틀 조정을 보였어요. 이틀 조정을 보였지만 수요일 날 다시 크게 차고 올라갔다. 기업 value 프로그램 때문에 코스닥은 오히려 안 좋았었잖아요. 코스닥 지수를 보시면은 우선 약간 저 PBR 종목하고 다른 건 성장주들인데, 성장주들이 PBR이 낮을 수는 없어요. 자산가치 대비해서 주가는 높을 수밖에 없죠. 근데 실제로 성장주들이 안 오르면 주식시장은 주식시장이 아니거든요. 그럴 거면은 채권시장으로 가야지 되나? 이런 생각도 해야지 될 거고, 주식을 꼭 해야지 되나? 이럴 거면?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지금 단기적으로야 뭐 PBR 종목들의 어떤 수급도 있었었고 여기서 옥석 가리기도 진행이 되고 있고 하지만, 결국에 성장성이라는 것, 어떤 기대감이라는 것들을 제외한다면은 주가가 지속적으로 오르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현대기아차 주가가 많이 올랐는데 특히 뭐 기아차는 하루에 12%까지도 오르고 했던 모습이에요. 기아 주가 보시면은 지난주 금요일 이렇게 폭발적으로 올랐고 월요일날 추가 상승했다가 화요일날은 좀 큰 폭으로 조정을 보였는데 재차 또 상승을 하고 있죠. 현대차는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현대기아차가 PBR만 낮았다고 치자고요. 그럼 이렇게 올랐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바탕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올랐다. 어떤 바탕? 실적이 좋았고 앞으로 뭐 당장 올해 실적이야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전기차에 대한 교체 수요기, 본격적인 교체 수요기는 앞으로 3년에서 5년 이후가 될 것이다. 그렇다면 실제로 현대기아차가 급성장할 시점이 그 시점이라면은 그것보다 한 2년 전부터 해서 주가가 크게 올라야 되는데, 그러니까 뭐 그런 그것도 성장성이죠. 향후 지금은 아직은 내연기관 자동차에서 전기차로 완전한 교체 수요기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효율성이 더 나와야지 되고 인프라가 더 구축돼야 됩니다. 아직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3년에서 5년 이후에는 반드시 그런 상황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만약에 이번에 기업 value 프로그램 얘기가 없었고 뭐 인도법인의 IPO 소식이 없었다면 3년에서 5년 후의 것을 미리 반영을 할까요? 반영을 하더라도 오래 걸리겠죠. 근데 이번에 기업 value 프로그램 얘기가 나오면서 수급이 쏠려버린 거예요.
스타 만들기가 진행이 된다는 거죠. 현대차, 기아는 그래서 본격적인 스타 만들기의 주인공이 됐다. 스타가 됐다. 그래서 현재 뭐 11만 4천 원인데 제가 볼 때는 이런 분위기라면, 스타 만들기 분위기라면 20만 원까지 금방 갈 것 같아요, 기아. 그래서 뭐 좀 흔들릴 수도 있고 뭐 하루 이틀 조정 보일 수도 있고 이번 주 초처럼. 그렇지만 결국에 연휴 이후에도 이런 쪽의 수급은 계속 유입이 될 거라고 보입니다. 최근 들어서 환율 시장이 뭐 그렇게 막 하락한 것도 아니잖아요. 원달러 환율, 달러가 그렇게 약세를 보인 것도 아닌데 최근에 외국인 순매수 기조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자, 누적으로 한번 좀 외국인 순매수 동향을 볼 텐데요. 주춤했었는데 최근에 상당히 가파르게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좀 기간을 늘려놓고 이렇게 보면은요. 주춤했었죠. 외국인 매수 자체가 주춤했었는데 지금 뭐 다 그거 이상으로 최근에 매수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은 국내 주식 시장이 유독 저평가되어 있는 것도 인식을 한 거고, 정부에서 뭔가 액션을 취하겠다는 것에 대해서 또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다. 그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환율 동향 보시면 환율 뭐 좀 내리긴 했어도 그렇게까지 지금 외국인 순매수 한 정도까지 내린 것도 아닌데 그런 동향인 거고요. 자, 뭐 나스닥 최근에, 그 다음에 뭐 일본 증시나 대만 증시, 독일 증시 연중 신고가며 52주 신고가 계속 나오고 있고, 근데 한국 주식시장은 유독 안 좋았거든요. 어디랑? 중국과 더불어서 한국은 유독 안 좋았단 말이에요. 근데 중국하고는 분명히 다르거든요. 아직까지도 뭐 엮여있는 부분이 많다면은 뭐 많을 수도 있지만 분명히 산업 구조라든지 현재 경제 전망 상황들은 분명히 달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매하게 한국 주식시장이 껴있었단 말이죠. 어떻게? 중국 주식시장과 뉴욕 증시 중간에서 껴있었다. 그러다 보니까는 너무 못 오른 측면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중국 주식시장이 너무 많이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스닥 시장은 계속 올랐었고 그 중간에 한국 주식시장 정도 됐는데, 근데 이제 좀 냉정하고 객관적인 판단들이 계속해서 이어질 겁니다. 벌써 설 연휴 이전부터 외국인 이런 순매수들이 나타나는데 아직 지금 지수는 본격적으로 오르지도 못했어요. 그러면 외국인들이 과연 그리고 지금 새로 한국 시장으로 유입되는 신규 자금들이 value 프로그램과 관련된 종목들만 볼 것이냐? 전혀 그럴 수는 없다는 거죠. 성장성을 안 볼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코스피도 물론 이제 가치 대비해서 저평가된 종목들이, 근데 이제 우리가 포괄적으로 그 가치를 해석해야 됩니다. 단순하게 PBR, 기업 장부 가치만 따지는 거는 이거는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기업 장부 가치를 좀 넘어서서 성장가치, 성장성에 대한 가치가 좀 같이 실적에 대한 성과에 대한 가치들 필요합니다. 아니 계속 적자나고 있는데 장부가치 대비해서 저평가되어 봤자 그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전망이 안 좋은데 계속 회사 갈아먹는 건데요. 그렇게 되면 그런 건 좀 주의를 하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현대기아차를 보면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거는 확실하게 뭔가 건덕지는 있어야지 저 PBR 종목도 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성장형 종목들에 대해서 놓치면 안 돼요. 단기적으로 수급이 글로 뭐 쏠려버리니까는 일시적으로 코스닥이 죽어버린 형태가 나왔는데, 이번에 에코프로 BM이 코스피 상장 소식이 나왔죠. 그러면서 에코프로 BM이 또 많이 올랐습니다. 일단 올라가다가 좀 주춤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 심리를 좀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었고, 테마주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테마주들 가운데서 제가 좀 자주 말씀드리는 종목 중에 신성 델타테크가 있습니다. 신성 델타테크가 오늘도 이제 16% 오르면서, 이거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서 성장주들이 급락하는 것의 영향을 크게 받지 않으면서 이렇게 신고가 행진을, 52주 신고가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그 밖에 관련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오늘 되게 강했어요. 고려제강이면 뭐 CCS 상한가까지 올랐고, 파워로직스도 올랐고, 기존 LK99하고 좀 다른 물질을 다음 달 4일인가요? 선보인다고 합니다. 여기에 대한 기대가 커요. 그러면은 최소한도 아직 2월 7일이니까 많이 남았죠, 시간이. 그러니까 그 기간 동안의 주가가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이번에도 뭐 퀀텀이 껴있어요. 퀀텀 에너지 연구소 연구원이 껴있기 때문에 퀀텀이 껴있다는 점을 본다면은 무시할 수 없죠, 신성 델타테크의 흐름을요. 그래서 주목해야지 됩니다. 저는 뭐 조정을 받더라도 추가적으로 상승할 여력이 충분하다고 보이고요. 이런 종목들 근데 좀 생각보다 탄력도가 그렇게 강하지는 않아요. 야금야금 좀 가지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이고요. 제 생각에는 논문 발표 이후에도 또 올라갈 것 같아요. 발표하고선 아마 거기에 대해서 처음에는 빠지겠지만은 처음에 좀 빠지다가 이것에 대해서 뭐 구체적인 얘기들이 나오기 위해서는 좀 시간이 또 필요하니까 그 시간 안에 또 오를 거고, 그 기간이 어떻게 보면은 적당한 매도 시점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초전도성, 상온 초전도성 물질이라고 하더라도 문제는 상용화예요. 상용화. 상용화 하려면 몇십 년 걸릴지도 모르고요. 당장 이게 돈이 되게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런 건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그 자기부상열차 이런 저 뭐지 하이퍼루프를 만드는데 이게 비용이 초전도성 물질로 했을 때 초기 비용이 10배가 더 들어. 그러면 뭐 초기 비용 이후에야 계산했을 때 뭐 타산이 맞더라도 당장 초기 비용이 그렇게 높아버리면은 상용화 할 수 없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 때문에 그러니까 뭐 이 세상에 물질들은 엄청 많습니다, 여러분. 근데 그게 이제 상용화되는 건 좀 다른 얘기이기 때문에요. 그것과 관련돼서는 좀 오랜 시간이 필요할 거고, 그렇다면 논문 발표하고서 한번 빠지고 직후에 좀 빠지고 다시 올라갈 때 그때가 매도 시점이 될 거다라고 그렇게 분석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주목할 만한 테마는 AI 테마 무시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이번에 성장성 테마주들 다 빠졌지만은 다시 한번 치고 갈 수 있지 않을까. 시장 분위기, 코스닥 시장 분위기가 나아지고 있고요. 특히 이번에 AI 반도체 관련돼서 AI on device, AI 반도체 관련돼서 제주 반도체가 거의 뭐 대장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어제 저점 이후에 반등폭이 셌고요. 그리고 오늘도 올랐습니다. 아직 조정이 완전한 안정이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워요. 이게 뭐 더 길어질 수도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바로 치고 가는 경우들도 있지만 한동안 조정을 거치고 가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1개월에서 2개월? 그럼 제가 볼 때는 그 시기 동안 좀 노려볼 만하다는 거죠. 저가 매수를 매집을 해도 볼만 하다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 뭐 또 이스트소프트도 있을 거고, 이거는 on-device라기보다는 뭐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일 것 같고요. 그래서 테마주 그리고 투기성 종목들 지금 버릴 때는 아니다라는 겁니다. 코스닥 시장 뭐 외국인 유입되고 코스닥 시장도 지금 다시 고개를 들고 있고, 그러니까 연휴 이후에는 코스닥 시장이 더 탄력적으로 오를 수도 있어요. 테슬라도 한번 반등 나올 때가 됐고요. 흐름이 파동의 반동 정도는 나올 때가 됐고, 그런 타이밍에서 좀 굶주려 있던 2차전지 종목부터 그러면은 벌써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움직이잖아요. 이들 종목들이 반등하게 되면 코스닥 시장 활기를 띠거든요. 그러면 그들 종목들에만 수급이 머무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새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그런 수급들이 다른 테마주, 다른 투기성 종목들을 바라볼 거라는 거죠. 그래서 좀 우리는 지금 상태는 단순하게 우량주뿐만 아니고 투기성 종목들도 같이 좀 끌고 갈 수 있는 환경이 되었기 때문에 설 연휴 이후에요. 적당한 포트폴리오 배분이 중요해요. 투기성 종목에 대해서도 이제는 좀 비중을 조금씩 늘려올 때가 맞다고 보이고요.
Value 프로그램에서는 잘 따져봐야 돼요. 오히려 value 프로그램 아무 종목이나 막 들어갔다가 장기적으로 물려버릴 수 있습니다. 절대 외국인들이 무작정 PBR 낮다고만 들어오진 않아요. 뭔가 이유가 있어야지 들어옵니다. 성장할 수 있다든지, 좀 뭐 종목들 보면 HMM 같은 경우들, M&A 이슈가 다시 불거지는 거죠, 이제는요. 왜냐하면은 하림 인수 불발됐기 때문에, 아마 PBR이 낮아요. HMM이 PBR이 0.4배? 그 정도 수준이었는데 가능성이 있는 거죠. 낮은 PBR 종목에서. 그리고 M&A, 새로운 M&A에 대한 희망이 또 싹 터오를 거고. 그래서 HMM 이런 종목도 관심이 가고, 그 다음에 건설기계들. 건설기계 중에 HD 현대건설기계 조금씩 꿈틀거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저평가 인식도 되는 것 같고, 무엇보다 단기적으로 우리가 성장 전망을 할 수 있는 거는 제가 볼 때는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제 러시아 대선 끝나면은 점차 종료될 거예요. 어느 정도 선에서 종료될 거예요. 그럼 이제 양쪽 다 재건해야지 되니까, 새로운 도시를 만들어야 되니까 그게 필요할 거고, 건설 장비가 많이 필요할 거고, 거기다가 중국 경기 부양을 또 무시할 수 없습니다. 지금 중국 주식시장이 최악의 상황을 보여주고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 부양을 한다면에 대한 기대, 우리는 한국 주식시장 입장에서는 달가워해야지 돼요. 우리가 2000년도 중반에 한국이 또 한 차례 성장기를 맞는데, 그때가 이제 뭐 미국 금융위기 오기 전에 그때 보게 되면은 중국 성장이, 중국의 경기 부양이 한국에 미친 효과가 어마어마하게 컸거든요.
그래서 한국 주식시장은 장기적으로 유망하다고 제가 계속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중국이 경제 상황이 이 정도까지 왔으면 아마 대규모 경기 부양을 또 진행을 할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한국 입장에서는 콩고물이 떨어질 수밖에 없을 거고, 그것을 또 기반으로 많은 성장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그런 것까지 생각한다면 한국도 정책적으로 좀 볼 때는 이제 뭐 미국과 중국, 여기서 좀 너무 미국에만 경제적으로 의존하거나 치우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또 이번 주 나온 뉴스 중에 미국 반도체 협회에서 동맹국들 반도체 장비 수출 규제해야 된다 목소리 나오고 있죠. 요청을 했죠, 한국에도. 그러니까 너무 그런 거에 의존하지 말고 중국이 대규모로 경기 부양을 할 때 우리가 그걸 통해서 얻을 이득을 챙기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뭐 정치권에서 알아서 줄을 설 일이긴 하지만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바람이 있다면 좀 멀리 내다 봐야지 되잖아요. 당장은 미국이 맞지만 한국의 이득을 위해서 조금만 멀리 본다면은 중국도 멀리해서는 안 된다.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 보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국내 주식시장 코스피 뭐 5,000선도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과거에 막 주가들 올랐던 거 생각을 해보면. 그러면 건설주, 뭐 철강주, 건설기계 이런 쪽 많이 올라가겠죠. 장기적으로 그들 종목에 대해서도 계속 좀 봐야지 될 거고, 그런 종목들 중에서 저 PBR 이슈가 되는 DLNC가 좀 있죠. 건설 경기 수익은 줄지만은 다른 건설업체들처럼 뭐 적자가 나거나 그러진 않는단 말이죠. 그래서 추세 전환됐죠. 추세가 상승 추세로 전환된 상태에서 유심히 보면서 한번 중장기 투자를 해볼 만한 종목이다. 이 종목 역시. 오늘 뭐 이런저런 얘기들이 너무 길어졌네요. 어느덧 23분이 지나버렸는데요. 자, 여러분 이제 설 우리 명절이네요. 연휴네요. 좀 쉬실 때 푹 쉬시고요. 주식 관련돼서도 좀 뭐 손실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 지금. 그런데 뭐 좀 내려놓으시고 설 이후에 회복할 가능성이 더 많으니까 최근에 외국인 들어오는 거면 뭐 전반적으로 상황들 분위기를 보면은 설 연휴 이후부터가 본격적인 시작일 수 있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희망을 가지시고 설 연휴만큼은 좀 다 내려놓으시고 주식 관련돼서 걱정들은요, 오히려 좀 더 기대감들 이렇게 가지시면서 즐거운 연휴 그리고 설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자, 정기준 원장이었고요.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